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을 나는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마이크 안 되죠, 그죠? 어쩐지. 어, 인자 된다. <laughs> 깜짝이야. 인자 된다. 어쩐지 제가 그래서 목소리를 좀 높이가 있습니다. 이제 얌전하게 할게요. 자, 어, 모든 이 우리가 하고 있는 지금의 이 신앙 활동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바는 간단합니다. 하느님이라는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느님이라는 분에게 사람을 데리고 갈 때 최종적으로는 가장 그 사람이 안정되고 행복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어디 있을까요? 바로 우리들이 그렇게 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거듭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필요하면 가르치고 오늘 미사 전맹키로 꾸중도 하고. <laughs> 어, 만약에 이 우리가 병원을 갔는데 병원에서 고상한 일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아이고 우리 환자분 어서 오세요. 막 간호사가 막 새가 사, 사근사근한 애가 이쪽으로 오세요. 앉으세요. 어디가 그렇게 아프세요? 하면서 의사도 얌전한 애가 아니 어떻게 오셨습니까 사장님? 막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근데 제가 이제 신학교 삼 학년 마치고 포항성모병원에 일해봤거든요. 거기에서 중환자실, 응급실, 심지어는 정신병동에도 있어봤어요. 네, 그나마 별이 별일이 다 생깁니다.
얌전 절로 치아놔야 돼. <laughs> 와, 피리빌 사람들이 막 들어오거든요. 갑자기 막 어떤 아저씨는 뭐, 막 말짱하게 들어왔어 하면서 막 이야기도 막 해. 하더만 좀 했더만 갑자기 울컥 하더만 피를 꽉 토하는 거예요. 하더만 의사하고 간호사 가지고 뭐 있잖아요. 그거 우리 왜 영화에서 자주 보는 거. 어, 하고 매창 이게 지금 우리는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상황이 엄청 긴박한 거예요. 어떻게 된지 죽어버렸어요. 또 한 분은 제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데 이 기억은 이미지도 이미지지만 그 냄새. 여러분 욕창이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살이 썩어요. 살이 얼마만큼 썩어 들어가냐에 따라서 마치 등이, 예? 우리 왜 길 가다가 이렇게 물 이렇게 흘러내리는 곳에 계곡처럼 깎여 내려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근데 그거를 딴 병원에서 이제 제가 일하던 곳은 포항 성모병원이니까 좀 그래도 좀 있는 병원이고 일반 병원에 놔두면 그냥 환자를 그냥 눕혀놓는단 말이에요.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꼬리뼈부터 시작해서 욕창이 생깁니다. 욕창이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피부라는 게 숨을 쉬어야 되는데 꾹 꾸질 못 먹기 때문에 꾹 누질러 놨는 게야. 근데 그게 등 전체에 다 퍼진 거예요. 참한 아가, 에? 여자애인데 약간은 약간 모자란 느낌이었지만 하여튼 근데 그, 그걸 소독하겠다고 날들어 잡으래. 알을 이렇게 어깨, 이 허리 해가지고 들어가지고는 내가 이렇게 잡고 있어야 되는. 그러면 이제 의사와 간호사가 처치를 하는 겁니다. 모양도 모양이지만 애는 아프다고 하고 난리 지기고 있지. 근데 무엇보다도 그 냄새가 못 견디겠는 거예요. 그래서 젠디다 젠디다가 잠깐만 잠깐만 진짜 위급 상황입니다. 와, 토하러 갔어요. 옆에 쫓아가가지고 곱상하게 치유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안 된단 말이에요. 사목 환경이라는 것은 다채롭단 말입니다. 얌전하게 복음 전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자거든. <laughs> 잔단 말이라. 얌전하게 하마 얌전하게 잔단 말이에요. 그래 시끌벅적하게 해야 되고 좀 웃겨야 되고 그랄카에 이제 이제 고민이 많지. 안 하고 얌전하게 하면 얼마나 좋노. 자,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복음으로 들어가 봅시다. 하지만 맞아요. 왜? 지금 이 사람들 와익하고 있는데 지금. 예? 예루살렘 교회는 왜 박해를 받죠? 뭐 되게 잘못했는 모양이다. 그죠? 아니에요. 잘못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이야기가 그걸 듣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죽이고 싶어 할 정도로 듣기 싫어한 겁니다.
뭔 소리고? 그런 게 어딨노? 교회라는 것은 자고로, 에? 그러니까 이 하느님의 백성이라는 건 자고로, 어? 신분이 엄청 드높은 사제 계급이 있고, 어? 그 밑에 열심히 공부해갖고 신학적으로 머리가 엄청 똑똑한 율법학자 계급이 있고, 어? 법률을 막 철저하게 준수하는 바리사이 계급이 있고, 에? 그런 사람들이 윗자리 딱 기득권 차지하며 오는 사람 있으면 죄 얼마나 지었어? 어? 그 정도만 한 오억 내야 된다. 내놓아서 하고 돈 딱 받아 꿍시 놓고, 어? 죄 사해주는 척 하마 그래 되는 기지. 뭔 놈 부활이 있어가지고 그분만 믿으면 전부 다 천국 가? 그런 게 그렇게 쉽고 빠르게 할 것 같으면 우리가 어떻게 먹고 사노? 이 말인 겁니다. 이해되죠? 이해 바로 되죠? 예. 그때 당시엔 그랬거든요. 이게 예수님 부모도 비둘기 들고 왔잖아요. 오죽 가난하면 비둘기를 들고 왔겠어요. 예? 첫아들을 이제 기념한다고 첫아들 놓으면, 원래는 첫아들은 하느님의 몫인데 그 대신에 우리가 키울 텐께 하느님은 그 대신하는 제물로, 봉헌 제물로 딴 거를 바치는 거예요. 있는 집안은 소 바치지. 소가 제일 크고 비쌀 낀게. 그보다 덜하면 염소를 바치든지 양을 바치든지 뭐 그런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비둘기 들고 왔는 기라. 오죽 없으마. 예? 비둘기 한 쌍 바치고는 예수님 봉헌 그걸 치른 거죠. 하느님께 다가가려니 그 쉽고 빠른 방법이 있다는 것을 세상에 선포하려니 그렇게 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이 그렇게 선포하고 다니는 이들을 잡아 족치고 죽이려는 겁니다. 그 가운데 누가 있었느냐? 사울이라고 적혀 있지만 나중에 이 사람의 이름이 바뀌죠. 누굽니까? 바오로입니다. 잘하네? <laughs> 뭐 가르칠 필요 없네? 다 하네? 예. 그래서 사울은 그때 당시에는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든 여자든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다라고 지금 서술돼 있어요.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말 그대로 읽은 거예요. 자, 어떻게 됩니까? 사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직은 사울이에요. 사울인 동안, 예? 우리가 막 사악하다 하듯이 사울은 진짜 사악한 놈이었어. 헌데 이 사악한 도구가 강도는 억시 세. 갖다 막, 막 디밀만 뭐든지 막 갖다 퍼 나르는 거예요. 예. 작업 도구도 잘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요리하기 전에 뭐부터 해야 되죠? 칼부터 갈아야 돼요. 안 카마 뭐 요리인지 떡인지 내가 뭘 만들고 있는지 몰라. 막 고기를 썰었는데 썰리지도 안 하고 막 내 손가락 썰고 앉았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돼. 칼을 잘 갈아 나가 사라락 하마 막 종이장도 후루룩 갈리듯이 그래 해놔야지 요리도 잘 되고 콩콩콩콩콩콩 썰으면 착착착착착 채도 썰리고 하지. 그지요?
예.
<laughs> 자, 이 훌륭한 도구였던 겁니다. 지금은 악의 도구로 쓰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도구를 선의 도구로만 바꾸면 얼마든지 훌륭한 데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 되고, 그 증거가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의 서간들이 거의 대부분을 누가 썼죠? 바오로 사도가 썼던 거예요. 바오로는 영리하고 똑똑하고 민첩하고 적극적이고 이런 모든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순간에는 어둠의 도구로 쓰이고 있는 거죠. 자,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오히려 그럴수록 더욱더 힘을 내서, 이게 신앙의 역설입니다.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 시들어도 다시 피는 무궁화처럼. 군대 갔다 왔죠? 내만 갔다 왔나? 모르죠? 모르는 기라. 군대에서 배운 거거든요. <laughs> 이건 알잖아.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왜냐면 이건 군간 아니거든. <laughs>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 밟으면 밟을수록 더 튼튼해져 버리는 거예요. 원래 신앙이란 그렇습니다. 현대의 난점이 뭔지 아세요? 약하다는 거예요. 그 약함은 어디서 나올까요? 편안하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힘들 때는 뭐라도 할 의욕을 갖추고 있다가 삶의 환경이 편안해지는 순간부터 딴 생각을 설설설설 하는 겁니다. 마음이 지금 급박해. 내가 지금 내일 당장 먹을 게 없어가 배가 쫄쫄쫄쫄 막, 막 고파 죽겠어. 그나마 눈앞에 비는 거는 음식밖에 없습니다. 사람 머리를 봐도 햄버거 이래 보이는 거예요. 근데 배가 이제 살살이 부르면 이제 뭐 할까? 요게 이제 아까 제 모습이에요. <laughs> 나올 때는 아이고 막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밥 사 먹지 했는데 처음에 나오는 휴게소가 저 초전에서 이렇게 외관에서 들어와가지고 타고 쭉 오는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휴게소가 딴 게 없어. 청, 새마을 무슨 휴게소 있잖아요. 그죠? 청도 새마을 휴게소. 한참 남았는 기라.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가는데 막 배가 난리 났어요. 배고프다고. 뭐 좀 집어해 달라고. 눈에 비는 게 혹시나 휴게소 같은 데 있잖아요. 왜 졸음쉼터. 그라도 뭐 음식 트럭이라도 있을까 싶어가 눈에 불을 켜고 본다. 있을 리가 있나. <laughs> 그래가 이제 휴게소에 들어가자마자 얼른 돈가스 하나 시키가, 에? 후루룩 한 입에 털어넣고 나오면서 또 델리 만주 하나 사가 후루룩 한 입 털어놓고 그하고 나 이제 딴 생각이 실란다. <laughs> 좀에 입에 좀에 더 맛깔스러운 걸 뭘 집어여면 내 위가 좋아할란고 극하고 앉았네이라. 극하다가 이제 늦을 뻔했지 여기. 그 시간 다 보내고.
그래도 제 시간에 왔죠. 자, 그래요. 신앙이라는 건요, 역설적이게도 우리가 험난할수록, 삶의 과정이 더 험난할수록, 죽을 고비를 넘기면 넘길수록 더 신앙에 대한 열망이 진해지는 법입니다. 저도 볼리비아 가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에서 보좌 생활을 하면서, 예? 한국에서 보좌 생활을 할 만한 공간들은 어떤 공간들이죠? 좋은 본당들이요. 신자들이 많은 곳, 곳이라고요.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축일하고 용돈 막 빠방하게 이어줘 보고 막 아이가 있겠네. 머릿속에, 예? 엉뚱한 생각이 실실 들어간다. 예. 그렇게 하다가 이제 볼리비아 잘 갔지. <laughs> 고생을 바가지 바가지로 하면서, 그죠? 근데 그럴수록 아, 이게 진짜 신앙의 자리구나. 그렇게 하다가 또 강도도 한번 띠 당하고 나있긴 해. 아, 모아도 다 소용없구나. <laughs> 뭐 이런 느낌. 진짜라. 얼마 전에 이제 삼십 주년인가 봐요. 이제 벌써 그 선교지가. 그 후배 신부가 내한테 사진을 좀 보내달래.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옛날 사진이 없지? 생각해보니까 그때 강도 당할 때 내가 들고 다니던 외장하드 같이 들고 있던 컴퓨터 한꺼번에 다 털렸는 거예요. 그래 사진이 한 개도 없네. 예. 그 뒤져 뒤져 뒤져가지고 구석대기에 있는 사진들 몇 개 몇 개 일단은 모아놨어요. 그러고는 또 이제 이 뭐 진짜 막 아프고 막 죽을 고비 넘기니까 이 신앙 말고는 붙들 게 없더라고요. 아니 내일 죽는데 여러분들 집에 쌓아놓은 은행이 통장이 뭔 소용이에요? 예? 우쩔기라 그거 우짤낀데 뭐 자식들이 뭐, 뭐 도움이 돼요? 여러분 죽겠다는데 도움이 되긴 되지. <laughs> 없는 것보단 낫다. 왜냐하면 제가 한날 저 초전에 있으면서 아침에 갑자기 막 통증이 막 미친 듯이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식은땀이 쭉 흐르고, 왜 통증에도 정도가 있잖아. 그냥 배가 아파서 느껴지는 통증이 있고 사람이 휘떡 넘어가는 통증이 있잖아요. 저는 이제 그걸 볼리비아에서 겪어봤기 때문에 아, 이건 정상 수준이 아니다 싶어서 일일구를 당장 불렀습니다. 그나마 정신을 차리고 있을 때 불렀으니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지금 그 사제관 화장실에 뒤 엎어져가 막 똥은 똥대로 다 나오고 막 추적개가 아무도 치아주도 안 하고 막 나중에 사람 떠와갖고 신부 이래 누워 있는 거 보면 얼마나 머럭하겠노, 그죠? 곱상하게 가야지. 침대에 딱 누워갖고 숨을 할딱 할딱 해서 하면 <laughs> 예? 보통 영화 백혈병 걸려 주인공 여주인공 죽듯이 그래 가야지. 예? 신부가 막 바닥에 막 빤스 떡 내려가 똥 띠 싸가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 그죠? 자, 그래서 사람들은 더욱더 열정적으로 신앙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꿀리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니, 죽이겠다 하면 죽이라 하고 나오는 겁니다. 딴 사람들은 죽이겠다 하면 응 하고 쪼는데, 내 아까 고에서 엠엔키로 밖에 사장님이 하면 응, 응 하는데 이게 정상인데, 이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죽이겠다 하면 그래 죽이라 <laughs> 그러면 더 빨리 가고 좋지 이렇게 하고 앉았는 겁니다.
자, 그런 열정을 갖고 있으니 사람들이 안 들을래 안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보통 이제 좋은 남자들은 또 신기한 전자제품, 어? 아니면 뭐 자기가 뭐 좋아하는 뭐 어떤 소식 이런 거 다른 사람한테 전할 때 보면 열정이 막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야, 들었나? 니 요번에 나온 뉴스 봤나? 이게 이렇고 저게 저렇고 하면서 막 뉴스 바삭하게 외워갖고 막 주주주주주주주 얘기해요. 신앙 얘기하라 하면 절대 그래 뭐 하면서, 그죠? 우리 자매님들은 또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신상 화장품 이런 거 보면 막 열정을 가득 담고 막 니 오빠 야야 요 와봐라 요 와봐라 니 한 번만 발라봐라 한 번 요 요 싹 바르면 있나 요 눈 밑에 요 요 잔주름 있지 요 요거 싹 사라진다 하면서 막 열정을 다 해갖고 막 하죠. 나는 열정을 다 해가지고 몇 페이지고? 이십육 일. 자, 수요일. 그래, 그렇다 하있긴 해. 그러있긴 해. 사람들이 듣, 듣게 되는 겁니다. 그 열정에 감, 감동당하는 거죠. 감, 이렇게 기타 줄이 있잖아요. 여섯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제일 낮은 줄을 퉁 퉁기마 옆불때기에 있는 줄이 같이 웅 하고 움직입니다. 그걸 공명이라고 해요. 그래서 사기꾼들은 사기칠 대상을 아는 겁니다. 줄을 퉁 튕겨보마 십오 퍼센트 이자 <laughs> 여기서 그거 내 필요한데 하고 공명을 하거든. 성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이쁜 아가씨 가면 내 외로운데 간단 말아라. 그래, 우리도 그런 식으로 신앙하면 신앙하고 떨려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 예. 우리는 막 녹슬고 막 그 내적인 영혼의 상태가 온갖 세속에 물들어 있는 나머지 원래는 하느님 하면 아 하느님 하고 떨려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떨려요. 하지만 당대에는 군중들이 마음이 맑았겠죠. 옛날에 뭔 스마트폰이 있겠나, <laughs> 그죠? 옛날에 뭔 신문이 있겠나, 심심해 죽겠는데 옆을 때 와갖고 막 예, 야수아 야수아 하는 이가 어? 죽었다 깨났다 하면 맞나 맞나 하면서 재밌게 들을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죽음의 위협을 무릅쓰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 더 신빙성이 가는 거죠. 거기에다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표징이 등장을 해요. 표징. 믿으려면 믿을 근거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근거가 무엇이었나? 다음과 같은 것들입니다. 첫째, 더러운 영들이 큰 소리를 지르면서 나아갑니다. 이 소리가 아니고, 물론 이 소리도 질렀겠지. 하지만 큰 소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내면에 존재하는 격정들을 말하는 거예요. 더러운 영들이 어디서 소리를 내겠어요? 영혼의 소리를 냅니다. 무슨 말일까요? 자, 단적인 예로 오늘부터 국가에서 담배를 안 판대. 그나마 자매님들은 속에서 오예! 하고 소리를 지를 끼고 형제님들은 뭐라고! 하고 소리를 지를 낍니다. 그죠? 하지만 그 소리가 겉으로 들리느냐? 안 들리겠죠? 안 들립니다. 영혼이 소리 지르고 있는 거예요. 한편은 기쁨의 괴성을, 다른 편은 실망의 탄성을. 예? 더러운 영들은 나갈 때 큰 소리를 지르고 나갑니다. 인간을 뒤흔들고 나가요. 나에게 있던 더러운 영들이 떨어져 나갈 때, 더러운 욕구들이 떨어져 나갈 때, 거짓말하는 습성들이 떨어져 나갈 때, 악을 의도하는 나의 내적 것들이 떨어져 나갈 때 우리는 그 흔들림을 겪게 되는 겁니다. 그게 큰 소리예요. 그리고 그 큰 소리는 어떤 때는 실제 큰 소리를 저지르기도 해요. 예. 진짜 능력 있는 존재 앞에 더러운 영이 있을 때 그 영이 떨어져 나가면서는 직접적인 소리, 외마디 비명을 지르기도 합니다만 이런 일들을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볼 일이 없죠. 네. 언제 보겠습니까? 그죠? 두 번째, 많은 중풍병자와 불구자가 나았다. 이것이 표징입니다. 하지만 실제 중풍병자가 갑자기 이렇게 버뜩 선다거나 불구자가 서는 일도 물론 일어났지만 당대에는 은총이 넘쳐 흐르던 시기였기 때문에, 하지만 무엇이 불구자이고 무엇이 중풍병자인가가 중요합니다. 불구자와 중풍병자는 자신이 의도하는 것을 올바로 실천하지 못하는 이들입니다. 바로 영혼의 중풍병자와 영혼의 불구자죠. 나는 선이 어떤 건지 알아요. 착하게 산다는 것이 어떤 건지 압니다. 바람직하게 나를 가꾸어 간다는 것을 알죠. 하지만 여전히 유혹이라는 것, 어둠이라는 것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길을 똑바로 걸으려 하는데 자꾸 걸려오는 유혹 때문에 넘어지고 마는 사람들. 원래 그렇잖아요. 우리가 몸이 성치 않을 때 나는 똑바로 걷고 싶습니다. 저 문까지. 근데 몸이 이제 쫄뚝쫄뚝 하다 보면 어떨 때는 턱 걸려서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거죠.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잔다. <laughs> 자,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느냐? 그 거울에 큰 기쁨이 넘칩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세 번째 가장 확실한 표징이죠. 신앙을 가진 이들의 특징은 영혼의 기쁨이어야 됩니다. 영혼의 기쁨은 세속의 쾌락과는 차원을 달리합니다. 세속의 쾌락은 즐길 수는 있지만 그 뒤에는 마음이 더 불편해지죠. 결혼한 부부가 어? 응가 응가를 해가지고 알을 가지면 축하해주지만 그러지 않은 남녀가 응 했는데 아가 생겼어. 그럼 그때부터 뭐가 시작됩니까? 두려움이 시작되죠. 야를 지길까 살릴까 하고 앉았지 않습니까? 그게 낙태고.
신앙은 우리의 육체를 고달프게 만들 수도 있어요. 제가 여기에서 복음을 선포하는 데는 여기까지 오는 차 운전이 필요하고 또 갈 때 또 운전해야 되고 가자마자 또 저녁 미사 있고 그런 피로도를 감내하고 해야 되지만 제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확신 속에 제 영혼은 기뻐하는 겁니다.
아멘.
반대로 어둠의 일은 우리의 몸을 안락하게 해주고 편안하게 해주고 갑자기 일확천금을 얻으면 그 돈으로 아이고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저렇게 놀고 저렇게 놀고 재미있게 느껴지겠지만 나중에는 영혼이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모쪼록 이 성모울타리 공동체에 기쁨이 넘쳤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